28일 기준 미국 59,299명, 브라질 23,284명, 인도 49,931명, 남아프리카 공화국 11,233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며 전 세계적으로 확산세가 잡히지 않는 모습입니다. 28일 0시 기준 누적 확진자 수 14,203명, 신규 확진자 수 28명으로 이틀째 20명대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감염 경로로 해외 유입이 23명, 지역 발생이 5명입니다. 검역 단계에서 10명이 나왔으며 지역별로 수도권에서 4명, 영남권에서 1명이 나왔습니다. 방역당국은 베트남인 3명이 자가격리 기간 중 임시생활시설에서 탈출한 것에 유감을 표명하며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현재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며 시설 내 CCTV 등 보안 강화 방안을 강구 중입니다. 정부가 8월부터 국가 소유 부동산 등 국유재산을 임대하고 있는 중소기업의 임대료를 40% 인하하고 납부기한도 최대 6개월까지 유예해주기로 했습니다. 미국의 코로나19 사망자 수가 15만 명을 넘어섰습니다. 다만 최근 7일 평균 확진자 수가 6만 6천 명 아래로 내려가며 미국의 확진자 증가세가 주춤해졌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. 베트남 당국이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다낭을 봉쇄했습니다. 정부는 여객기와 기차 등 대중교통의 운행을 15일간 중단하고 내국인과 관광객 8만여 명에게 대피를 지시했습니다.